안녕하세요. 꽝도사입니다. 오늘은 2020년 3월 8일 일요일 새벽입니다. 거의 한 두 달여간을 기상상태가 도움을 주지 않아서 주저주저 하다가 물때가 별로지만 오늘 출조를 감행합니다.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모든 분들 코로나 조심하시기를 바랍니다. 야밤에 230여 킬로를 달려서 수산항에 도착을 하고 바로 런칭 준비를 마치고 바다에 나왔습니다. 오늘 그 주 타켓으로 하는 어종은 가자미인데요. 가자미가 과연 붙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작년에 잡았던 그 가자미 포인트 어탐에 저장되어 있기 때문에 그 위치를 향해서 갑니다. 항에서부터 약 한 1km 내외에 그 원형 가두리 양식장이 하나 있는데요. 그 주변은 그 가두리 양식장 그 닷줄이 있기 때문에 밑걸림이 심합니다. 그렇지만 그 주변으로 이렇게 조심해서 낚싯대를 한번 들여보려고 합니다. 오늘 채비는 제 자작 편대채비이고요. 한쪽에는 오징어 썰은 거 달고 한쪽에는 걸프웜 토막내서 붙였습니다. 지금 현재 수심은 한 27m 정도 됩니다. 지금 사실 입고 있는 옷 상당히 더웠습니다. 오늘 등줄기에 땀도 조금씩 나고 뭐 낚싯대 들여오는데 별 신통치 않습니다. 그래서 또 위치 이동을 좀 하고요. 멀리서 보니까 어느 한 분이 낚시를 하고 계신데 그 주변 가서 뭐 잡으시냐고 한번 여쭤봤더니 이분은 지금 어초를 타고 계시다고 합니다. 멀리서 보니까 우럭을 간간히 올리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그 주변에서 뭐 가까이 붙지는 못하고 그 주변에서 하는데 오늘 물때가 별로 좋지 않은 날이라 바람은 불지 않지만 한 2km 내외로 흘러다닙니다. 그래서 바로바로 포인트 진입을 하니라고 자꾸만 움직이게 됩니다. 지금 수심은 약 한 35m 정도 내외 됩니다. 뭐 열심히 고패질 하지만 소식이 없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저쪽 연안 쪽으로 조금 붙어봅니다. 처음 낚싯대를 들였던 그 부근인데요. 또 다른 한 분이 계셔서 물어봤더니, 이분은 지금 우럭하고 다른 뭐 놀래미 이런 걸 지금 하고 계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열기 한번 해보라는 말에 저도 열기 채비가 있기 때문에 열기 채비를 꺼냈는데 새 거인데도 한 번도 뜯지 않은 거인데도 불구하고 그동안 무심했던 그 결과로 바늘이 다 삭아서 쓸 수가 없게 되어 있습니다. 미리 챙기지 않았던 제 잘못이 크죠. 그래서 한쪽에는 그냥 그 가자미 채비를 붙이고 한쪽에는 다운샷 채비로 교체해서 낚싯대 두 대 운영할까 합니다. 그리고 지금 옆에 계셨던 분은 이렇게 같이 조금 있다가 바로 저쪽 먼 바다 쪽으로 조금 나가셨습니다. 입질이 없었던 게죠. 자, 열심히 지금 채비를 갖다 이렇게 만지작거리고 있는데 낚싯대 그 초리대 끝이 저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? 뭔가 물었습니다. 지금 딴짓하고 있니라고 그걸 보지 못합니다. 바다는 정말 장판입니다. 오늘.
소품들 잔뜩 늘어놓고 지금 뭔가 채비를 또 열심히 지금 꾸미고 있는데요. 고기가 와도 지금 모르고 있습니다. 이제 봤습니다. 자, 이제 옆에 있는 낚싯대에 드렸던 걸 걷어드리고요. 자, 이제 챔질 한번 해주고, 자, 감습니다. 자, 이제 거의 다 올라왔는데, 몸 색깔이 발가스름하니 성대입니다. 씨알 좋은 성대. 가슴 지느러미를 활짝 피니까 아주 화려합니다. 자, 잔뜩 늘어났던 소품들 정리하고 아주 잔뜩 늘어났습니다. 낚시는 낚시할 생각은 안 하고, 그나마 후킹이 제대로 된 걸 확인하고 내려놓고 그냥 딴짓 다 합니다. 자, 씨알이 좋은 성대입니다. 자, 근데 색깔 참 화려하죠. 저 성대가 물었던 위치에서 상당히 멀리 흘렀기 때문에 그 항적을 보고 대략 어느 정도쯤에서 물었나 싶어서 그 위로 한번 올라가 봅니다.
자, 이제 배가 멈추고 한쪽에는 편대 가자미 채비, 한쪽에는 그냥 다운샷 채비. 뭐 낚싯대 들고 있는 것도 귀찮아서 그냥 꼬지대에 꽂아 놓고 바로 내립니다. 현재 수심은 약 30m 내외입니다. 때마침 전화가 왔는데 낚싯대 한쪽에는 지금 밑걸림에 지금 잔뜩 휘어지고 있습니다. 다른 이 낚싯대도 밑걸림에 걸릴까봐 지금 열심히 들었다 놨다 하고 있습니다. 낚싯대 부러지기 전에 얼른 전화 끊고 걷어들여야 되겠습니다. 결국은 버린 바늘 끄트머리 다 끊어 먹습니다. 낚싯줄에 손 베일까봐 장갑 끼고, 자, 시동 걸고 위치 이동하면서 잡아 끊습니다. 끊어졌습니다. 버린 바늘 목줄은 지금 약 5 정도 쓰고 있는데요. 뭐 밑걸림의 연속입니다. 이쪽 거 저쪽 거 다. 결국 지금 이 원줄까지 끊어먹고 다시 위치 이동합니다. 아까 그 장판인 그 낚시, 저 바다 그 표정보다는 지금 상당히 조금 거칠어졌죠. 12시가 좀 가까워져 오니까 바람도 조금 더 불고 지금 뭐 가만히 있으면 한 2km 정도 계속 흐릅니다. 자, 또 끊어 먹고 오늘 채비 많이 해 먹습니다. 이제 가두리 주변에서 조금 벗어나서 좀 연안 쪽으로 더 붙어서 예전 그 가자미 포인트로 지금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.
뭐 가자미 포인트 진입을 했는데 영 신통치 않습니다. 밑걸림이 또 반겨주네요. 아까 이 위치에서 그 조그만 고깃배가 왔다 갔다 하면서 뭔가 한참 내리고 그랬는데 그물을 잔뜩 쳐놨나 봅니다. 아, 오늘은 또 성대 한 마리로 마감을 해야 될 것 같은 불안한 느낌이 옵니다. 카메라 배터리도 다 돼가고 뭐 이번 달 내로 또 몇 번 나갈지 모르겠지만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